내 맘대로 대리백서 카 리뷰 캐스퍼 디 에센셜. 난 솔직히 경차 중에서는 캐스퍼의 디자인이 가장 마음에 들어. 안녕, 오늘도 내 맘대로 대리백서 카 리뷰야. 이 세상에서 존재하는 모든 직업 중에서 대리기사들만큼 많은 차와 다양한 차를 운전해보는 사람은 흔치는 않을 거야. 참고로 하는 자동차에 대해서는 전혀 아는 게 없어. 나는 그냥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이 차를 운전했을 때 그냥 내가 느끼는 감정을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싶을 뿐이니까 내 영상을 보고 오해는 하지 말아줘. 오늘 리뷰할 차는 바로 캐스퍼야. 누군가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 길거리에서 자주 보이는 차가 가장 많이 팔리는 차라고. 요즘 도로를 달리다 보면 캐스퍼가 그렇게 많이 보이는데 내가 볼 때 경차 중에서는 캐스퍼와 레이가 가장 많이 팔리는 모델이 아닐까 싶어. 암튼 그건 그렇고 나는 요즘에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캐스퍼를 운전하는 것 같아. 어제는 남양주 별내에서 창동으로 가는 콜을 잡고 나서 출발지로 가니 캐스퍼가 있더라고. 캐스퍼는 여성분들이 더 많이 탈 것 같지만 남성분들도 의외로 캐스퍼를 많이 타시는 것 같아. 근데 어제 만났던 고객님은 여성분이셨어. 난 여성분들을 만나면 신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먼저 말을 걸지는 않는데 어제는 여성분께서 나에게 먼저 말을 걸어주셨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운전을 했어. 고객님께서는 회사에서 회식을 한 후에 집으로 가고 있는 거라고 하시더라고. 암튼 난 운전을 하면서 고객님과 자연스럽게 차와 관련해서 이런저런 대화를 나눴어. 내가 캐스퍼를 운전을 해보니까 차는 정말로 좋더라고. 일단 엔진이 터보냐 아니냐가 중요할 수 있지만 그렇게 속도에 민감하신 분이 아니시라면 난 굳이 터보를 살 필요는 없다는 생각을 했어. 그리고 외장 색깔이 중요할 수 있지만 난 외장 색깔은 그냥 사람마다 좋아하는 색깔이 다르니까 굳이 언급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 고객님께서는 카키색이 그렇게 마음에 들었다고 하시더라고. 나는 캐스퍼를 운전을 하면서 그냥 이 차는 이동을 위한 차라는 생각을 했어. 캐스퍼는 운전석과 보조석에서는 탈만한데 뒷좌석은 정말로 많이 좁기 때문에 성인 4명이서 캐스퍼를 타기에는 상당히 불편할 수 있다고 생각해. 그런데 말이야, 내가 캐스퍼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건 바로 디자인이야. 난 경차 중에서 솔직히 캐스퍼의 디자인이 가장 마음에 들어. 내가 만약 다른 걸 생각하지 않고 디자인만 생각한다면 난 무조건 캐스퍼를 구매할 것 같아. 암튼 고객님과 자연스럽게 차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 차를 운전할 때 불편한 점은 없으셨는지를 물어보니까 일단 고객님은 이 차가 정말로 마음에 드는데 애들이 커갈수록 뒷자리가 많이 불편해하고 있다는 말을 하시더라고.
그리고 차의 트렁크가 상당히 좁기 때문에 어디로 이동을 할 때 짐이 많으면 상당히 불편하다고 하시더라고. 그리고 말이야, 가장 불편한 것 중에 하나는 바로 고객님이 산 차량 등급이 디 에센셜이라는 등급인데 이 등급의 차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뒷좌석이 뒤로 안 젖혀져서 애들이 상당히 불편해하고 있다고 하시더라고. 암튼 나는 고객님과 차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 이 차는 출퇴근용이나 아이들 픽업용으로는 좋지만 다른 용도로는 맞지 않겠다는 생각. 만약에 4인 가족이 있는 집에서 이 차만 있다면 불편할 수 있는데 이 차가 세컨 카라면 전혀 문제가 없겠다는 생각을 했어. 그래서 암튼 오늘 대리백서 카 리뷰의 한 줄 평, 난 솔직히 경차 중에서는 캐스퍼의 디자인이 가장 마음에 들어. 오늘도 내 맘대로 대리백서 카 리뷰.